It's over. It's over.
엄청 뭐라 그러는 오창 사람들.
참나. 이 사람이 지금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?
오창. <laughs> 그거를 우리는 모른다고 한 거예요.
핸드폰 충전 선택에 따라서 핸드폰 충전 속도가 결정된다고 얘기했다고요.
모른다. <laughs> 내, 내 오디오로 덮어버려. 나의 무지.
말이 됩니까?
어, 여기는 남의 실험실이에요. 저는 남의 실험실에 오는 걸 좋아한답니다. 왜냐고요? 난 놀아도 되니까. 나는 노는데 이 사람들은 일하니까.
일하세요. 놀지 말고 일하세요.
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.
피씨알 시키자.
뿌뿌뿌뿌뿌뿌. 세일방. 어, 저기 자리 누구야? 어, 정말 왜 이렇게 짐이 많아? 어, 정말. 바로바로 수빈 씨의 자리였죠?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오잉? 왜 이러지? 이제 요 동네도 마지막이죠? 네.
왜 저래?
<laughs> 누가 저렇게 무슨 이모님처럼.
빨리! 토익이나 해!
너무 심한데? 어, 저렇게 비 오는데 어떻게 야구해? 뭔지 모르지만.
그럴 것 같은데?
동궁가월지 가는 중. 옆은 그냥 논밭이고요.
그래도 만약에 내가
아이폰의 야간 모드 진짜 곤란합니다.
아니야, 지금 바지가 짧다고 탐나겠잖아.
응.
근데 이 바지하고
사천왕상.
우쿨렐레 들고 있네.
힘든가요? 네, 네, 저도요. 일주문을 통과했어요.
완전 무섭게 생기셨어.
엄마 사라졌어.
또 올라갔다.
헐.
사천왕이 뭐 한대요?
사냥 씨름. 하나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어, 와우. 집에서 만난 고양이. 엄청난 경계심. 저기도 고양이. <laughs>
기다려. 기다려.
기다려?
기다려.
기다리네.
기다려. 기다려. 코. 코. 다음 코. 어, 잘하는데? 에헤이, 기다려. 기다려.
아, 애탄다, 애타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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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에이.
아, 예뻐.
개인기 많은데.
예쁘다.
너무 귀엽다.
뱃살이 눌려있어.
안 찍으면
<laughs> 내 사진을 올려야 된다는 엄마.
반바지.
진짜 간다.